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알찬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7월 16일 말씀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진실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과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이 틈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나의 영광도 내 유익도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복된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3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바닷가에서 텅 빈 껍데기만 남은 조개를 본 적 있으시죠? 모양은 분명히 조개인데 그 안에 생명은 없고 텅 비어있는 모습 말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런 껍데기 신앙에 대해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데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그 중심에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자리하고 있는, 생명이 아닌 아무것도 아닌 것이 들어있는 그런 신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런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들은 주 예수의 확실한 말씀과 경건한 교훈보다는 자신들의 옳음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그 옳음이 예수님의 확실한 말씀과 경건한 교훈이라고 가르치지요. 자기들의 경건과 교훈이면서 말이죠. 자신들이 하나님과 가장 가깝다 하며 스스로의 의로움을 드러내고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처럼 말하지만 사실 그 마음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도 경건에 대한 참된 이해도 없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이런 교만으로 가득 차 있으니 그들의 입에서 무엇이 나올까요? 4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이들은 변론과 언쟁을 좋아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본질적인 의미를 깨닫고 순종하기보다는 아주 작은 단어, 한 단어나 한 교리를 가지고 누가 더 잘났는지 따지고 논쟁하기를 즐깁니다. 그렇게 결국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만 남아서 서로를 공격하고 상처 입고 그렇게 분열되는 것이죠. 사랑과 화평이 있어야 할 공동체에 서로를 향한 시기와 다툼, 험담과 의심만 가득하니 이것이 과연 진리를 위해 애쓰는 성도들의 모습일까요? 바울은 이들의 뿌리를 5절에서 정확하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들은 경건을 이익의 방편으로 생각합니다. 결국 그들의 모든 말과 행동의 동기는 하나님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이 종교적인 논쟁과 활동을 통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적인 우월감을 드러내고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명성을 얻고 나아가 물질적인 이익까지 얻으려는 이기적인 욕망이 그 안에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옳음을 증명하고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수단이나 도구로 이용하면서 말이죠. 진리를 지킨다는 명분으로 성도들의 마음을 홀리고 공동체를 싸움터로 만들어 지치고 병들게 하여 무너뜨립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도구로 삼는 삶의 끝에, 그들의 삶의 끝에는 과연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들이 이야기하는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바울은 그 결과가 결코 그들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워 자신이 뭐라도 되려고 하는 욕심, 더 많은 사람, 더 큰 세력을 모으려는 시도, 순수한 마음으로 함께 동참한 이들까지도 시험과 올무에 걸리게 하고 결국 파멸과 멸망으로 그들은 이끌고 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돈 자체가 악의 뿌리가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셔야 할 마음의 중심에 자기 자신의 욕망, 현상이 왕으로 자리 잡는 순간 이 모든 것은 우상 숭배가 되고 맙니다. 그리고 그 끝은 믿음에서 떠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많은 근심으로 스스로를 찌릅니다. 행복하려고, 평안하려고, 내 안에 두려움과 분노를 제하려고 이 교훈을 따랐지만 더 깊은 불안과 근심의 노예가 되어 자기 영혼은 결국 스스로 파괴하고 만다는 것이죠. 이런 악에 빠지지 않기 위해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경건한 삶을 추구하라. 바울이 이야기하는 경건한 삶은 우리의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맡기는 삶입니다. 다른 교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 그것도 살아있는 교훈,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 예수님이라면 지금 이 시대에, 지금 내 상황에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하는 삶입니다. 바울이 오늘 우리와 함께 했다면 아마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참으로 많은 가르침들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분간하기 어려운 시대이지요. 만족스러움이 없으니 늘 마음은 초조하고 불안하며 세상은 악하고 나와 다른 이들을 비난하고 비방하는데 우리 너무 시간을 낭비하면서 살아가는 세월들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붙잡고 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우리됨을 잘 지키면 됩니다. 말씀과 기도 생활에 힘쓰고 내 기준과 내 완악함을 들추시고 깨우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으로 마음의 거리낌으로 물으시는 하나님의 질문에 우리 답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를 지배하려고 우리의 마음을 틈타는 세상의 악한 것들, 우리 스스로가 지배당하려고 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야 여러분, 껍데기 신앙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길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신앙이 알이 꽉 찬 신앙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둘러싼 많은 가르침들 가운데 참 진리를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따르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뜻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파는 장사꾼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하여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악도 틈타지 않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신앙이 속이 빈 조개처럼 텅 빈 껍데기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가득 찬 생명력 넘치는 신앙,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감사가 가득 차고 넘치는 복된 신앙생활하며 하나님과 함께 늘 평안하고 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의 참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를 돌보시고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깨닫게 하시고 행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말씀을 따라 온전한 신앙인으로 부끄럽지 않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될 우리 모두의 일상과 심령 위에 잘못된 교훈에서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 참 진리와 사랑 안에 거하게 될 우리의 모든 형제 자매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